반갑습니다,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부터 또 일주일 동안 또 열심히 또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이 약간 좀 지수도 그렇고 약간의 좀 밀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뭐 크게 밀릴 것 같진 않고, 일단 뭐 alt들의 움직임은 뭐 지속적으로 순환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 밑에 보시면은 02시 넘어가는 새벽에 점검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인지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뭐 기사 몇 가지 보니까 10월에도 비트코인이 상승 마감할 것, 뭐 두 번 정도 이제 음봉으로 마감을 하긴 했는데 뭐 약 몇 퍼센트의 양봉이 되더라도 뭐 상승 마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강세 예상을 한다. 38%, 65%는 비트 도미넌스가 연내, 그러니까 올해 24년도 안에 고점 갱신을 전망한다. 지금 뭐 비트 도미가 한 58%죠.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이제 뭐 비트 도미를 항상 보면서 얘기하긴 했지만 이제 58에서 한 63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윗꼬리가 달리면 한 68%까지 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보긴 봤는데, 이 기사의 말은 즉 비트의 흡성을 예상하는 그림이 아닌가. 지금 현재 흐름에서 이제 뭐 비트가 조금 떨어지는데 alt들이 많이 떨어지면서 비트 도미가 상승하기보다는 비트의 흡성이 나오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일단 뭐 결과는 뭐 실질적으로 돼봐야 아는 것이고, 일단 뭐 우리가 예상하면서 조금 리스크를 줄여 나가면서 움직이긴 하는데, 뭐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한 대로 그렇게 움직였으면 좋겠고요. 일단 뭐 거래대금 자체는 뭐 전반적으로 비트, 뭐 이더, 또 많이 줄어 있는 상황이에요. 일단 뭐 오늘의 좀 움직인 코인들을 보면은 또 다른 친구들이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칠리즈도 뭐 그렇긴 한데, 일단 다음 주에 움직임은 뭐 미나, 그리고 블러, 한 카이버, 요 정도 괜찮지 않을까. 뭐 그 별개로 이제 뭐 다른 친구들이 살아날 수 있지만 지금 카이버 차트가 그렇게 괜찮은 것 같거든요. 나쁘지 않고. 그래서 일단 뭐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손절을, 익절을 잘 잡고 하신다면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다음 주, 그러니까 즉 내일 주봉이 생성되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접근함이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럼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기사처럼 뭐 월봉으로 마감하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는데, 일단 뭐 현재 흐름 보면은 밑꼬리가 조금 말아 올라가는 형태에서 밑꼬리가 조금씩 저점이 올라가는 형태로 가지만 뭐 일단 이번 달에 이제 간다 하면 한 9천만 원 정도, 조금 오버한다면 한 9,200, 300 정도 보는데, 그 정도로 마감이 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뭐 다음 달에 또 양봉이 선다 하더라도 밑꼬리는 좀 달리면서 시작을 하든 아니면 하반부 가서 눌리고 다시 살아나든 아마 이렇게 밑꼬리가 달리는 형태는 뭐 그냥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중순이 다가오고 지나가는 시점에 우리가 또 한번 체크를 해보았고요. 주봉을 보게 되면 일단 뭐 거진 요런 형태로 아마 마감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볼 땐 양봉이 마감이 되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모닝 캔들이 생성될 수 있는 좀 기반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약간 요런 형태. 전에 이제 얘기한 거 있죠. 음봉, 양봉, 양봉으로 이제 흡수하는 모닝 캔들 반등으로 이루어져 가는, 어쨌든 뭐 여러분들 늘 얘기한 대로 조정의 시간과 상승의 폭이 점진적으로 줄어들면서 수렴의 끝자락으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부분, 즉 방향성이 나올 때가 다 되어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아직까지 아직 하방 압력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그래서 언제 이제 또 약간의 좀 눌림이 이루어질지 모르는데 제가 볼 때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다만 도망갈 때 조금 빨리 갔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뭐 지금 일봉이긴 한데 지금 보면 이제 200일선을 안착을 하고 약간의 눌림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볼 땐 두 가지의 이제 그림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전에도 얘기하긴 했지만 이 라인 202평선이 과거에도 보면은 지켜지고 약간 이탈하고 반등, 그리고 여기서 지키고 반등, 지키고 반등, 넘고 이제 조금 크게 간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200일선이 이탈이 되면서 조금 밀렸기 때문에 이번에 이 구간이 어쨌든 이평선이 이렇게 내려와야겠죠. 그러면서 이 친구들이 수렴이 되면서 아마 다시금 재차 이렇게 상방으로 열려져 갈 텐데 한 번에 이 구간을 넘지는 못하지 않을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볼 때 움직임을 생각하기로는 어쨌든 음, 양, 음, 양, 약한 음, 양으로 넘어서 제가 볼 때 한 8700, 한 9000 구간을 찍고 한번 조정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일단 뭐 엊그제부터 여러분들한테 전달한 거는 미국 대선이 다가오는 만큼 아마 뭐 기사에서도 그랬지만 조금 무언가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전에도 얘기했지만 금리 인하가 되고, 예, 조금 요렇게 이제 요런 형태가 나와줬어요. 네, 근데 이게 결코 계속 뚫고 가지는 못하거든요. 이게 결국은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이제 4년의 반감기를 통해서 그 다음 해에 좀 큰 상승이 왔고 불장이 왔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그냥 여러분들이 대응함에 있어서 기존대로 움직일 거 움직이고 대응해 나가되 뭐 올 연말과 이제 올 연말이 다 됐지만 내년을 보고 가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의 형태를 보게 되면 음으로 좀 눌러지고 있는데 이 음이 사실 눌러졌다가 살아난다라고 그 누구 하나도 <laughs> 얘기는 못할 거예요. 뭐 단기간 봉을 계속 수시로 체크하면서 아, 눌릴 것 같다, 뭐 좀 있다가 이거 무조건 살아나겠네, 이제 요런 무언가가 포착이 되면 이제 그렇게 볼 수는 있지만, 예, 지금 뭐 그렇게 얘기하긴 그렇고, 일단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1, 2, 3는 예, 기존대로 예, 유지하면서 가는 것이 맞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지금 현재 alt들이 보면은 그래도 메이저 무거운 친구들은 조금 주춤해요. 네, 그리고 좀 가벼운 친구들, 그리고 신규로 좀 나오고 이제 좀 차트들이 좋아지는 친구들은 좀 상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이럴 때는 무언가 단기적인 수익을 낸다면은 당장 차트가 좋은 것을 내가 접근하는 것이 맞지만 메이저들을 내가 조금 사고 모으고 루틴대로 가져간다 그러면은 지금이 또, 지금이라기보다 뭐 요 근래 조금 눌러지고 비트가 좀 저조할 때 또 이제 어느 정도 시드의 일부분을 또 나뉘어서 이제 매수하는 게 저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뭐 제가 볼 땐 아까 전에 얘기한 요 200이평선과 볼밴 상단이 아마 맞물릴 때 아마 강하게 한번, 예, 맞고 밀리다 한번 시원하게 뚫어주고, 예, 뭐 이 어젠가 엊그제 얘기한 것 같아요. 요 구간에서 횡보를 길게 한 요 구간이 지켜지고 아마 횡보의 형태로 가지 않을까. 만약에 이 구간이 넘고 밀리고 조정하고 이 요 기간만 해도 제가 볼 때 한 달이거든요. 예, 어쨌든 뭐 볼밴 하단부가 올라오고 상단이 꺾이면서 또 예, 터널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당장에 뭐 이 구간이 이탈될 건 아니고 어쨌든 여러분들 얘기한 대로 예, 8150 구간 주봉으로 보면 예, 요 이제 5이평선과 요 구간 동그라미 치는 두 구간을 아마 체크할 사항이다. 지금 현재 흐름에서 이제 주봉 마감도 있고 하니 예, 제가 볼 때 요 구간이 이탈되어서 마감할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일의 주봉 생성이 되는 것 보고 또 이제 또 어떻게 이제 다른 형태로 이제 이끌어 갈지는 아마 내일 좀 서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치만 한 가지 뭐 기억할 것은 예, 그렇게 불안한 시장은 아니다라고 이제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지금 현재 주봉으로 가더라도 밀려봐야 예, 이제 볼밴 하단, 여기 하단부 뭐 7,500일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 현재 가격에서 보면은 대략 뭐 한 10% 조금 넘긴 한데 뭐 10% 정도 되겠네요. 예, 뭐 그래도 alt들이 잘 견뎌줄 수 있는데 아까 기사 보면 이제 비트도미가 이제 연내 고점을 갱신할 것 같다. 이 말은 즉슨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비트의 흡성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뭐 지금 시점에 뭐 비트를 조금 더 보충해도 되고 아니면 이더 같은 경우도 가도 되고, 당연히 이제 비트도미가 올라가면은 이더가 같이 가면 비트도미가 쭉 상승을 못해요. 그래서 얘는 어쨌든 후발주자로 이더가 가면서 alt들이 갈 거기 때문에 약간 요것도 이제 좀 수를 좀 계산하면서 가야 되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 비트가 결국 그렇게 비트 도미를 갱신해서 간다라고 하면 결국 시간의 문제겠지만 alt들도 가준다라고 이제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시드 덩어리 큰 것을 평단 낮추기에는 덩어리도 커지고 이제 손절하기도 좀 그럴 수 있으니 오히려 좀 여유가 된다면은 뭐 신규 부분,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추매해서 평단 낮추는 작업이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당장 시장이 좋아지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게 불안한 시장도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던 대로 좀 추매도 할 것들도 좀 하시고 조금씩 그렇게 나가면 큰 문제 없지 않겠나 싶어요. 이러다가 갑자기 시장이 좋아지는 걸 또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내일 저녁에 실시간 방송에서 뵙도록 하고요. 아무튼 일교차가 심한데 환절기 감기조심하시고 내일 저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을 봐야 안 되겠습니까? 어쨌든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